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 홍진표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불안장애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뭉크의 절규라는 그림입니다. 이 뭉크가 이 그림을 그렸던 기억들을 회상한 것을 보면 나는 두 친구와 길을 걸었다. 태양이 지고 있었고 멜랑콜리의 기미를 느꼈다. 갑자기 하늘은 피 같은 레드로 변했다. 나는 블루 블랙의 피오르드와 도시를 넘어 피처럼 불타는 구름을 친구들은 계속 걷고 있었고 나는 전율을 느끼며 서 있었다. 나는 자연의 꿰뚫은 큰 목소리의 절규를 느꼈다라고 기술하였습니다. 바로 이 뭉크 자신의 모습을 그린 이 그림은 두 명의 인간이 모서리에 보이지만은 어떤 자연에서 느껴지는 압도된 느낌 또는 어떤 인간 본연의 공포를 그린 그림으로서 유명합니다. 여러분도 COVID 19과의 위협으로부터 힘들게 생존하고 계시죠? 인간은 300만 년을 원시인으로 살았고 당시는 맹수의 위협으로부터 살아남는 것이 무척 힘겨운 시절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숲속에서 늑대를 마주쳤다면 무엇을 느끼셨을까요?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을 몰아쉬고 손발이 벌벌 떨리고 미칠 듯이 두렵겠죠? 생존의 위협, 이게 바로 공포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이런 생존의 공포 대상은 줄어들었지만 다양한 새로운 두려운 상황이 생기고 있습니다. 시험을 봤는데 쉬운 문제를 틀려서 내 학점이 C가 나오면 어떡하지? 요즘 용돈이 떨어졌는데 친구가 비싼 거 먹으러 가자면 어떡하지? 내 코가 낮은데 사람들이 못생겼다고 하면 어떡하지? 같은 다양한 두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의 위협적인 대상에 대한 두려움을 공포라고 말을 하고 미래에 다가오는 막연한 위협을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불안을 어떻게 해서 느끼게 되는 것일까요? 인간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오즈의 마법사 시대에는 마음이 심장에 있다고 믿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뇌 속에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대뇌 부위의 피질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나를 인식하고 생각하는 바로 자아, 내 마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인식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런 모든 기능들이 바로 이 뇌내의 피질에 있습니다. 그에 비하여 뇌의 깊숙한 부위는 인간의 본능을 담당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식욕, 성욕을 담당하는 시상하부도 대뇌 피질과는 거리가 멀게 바로 이 위치에 있게 되겠고요.
따라서 유능하고 인간이 훌륭한 사람들도 성범죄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성욕을 담당하는 부위가 피질에 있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위험을 감지하는 편도, 바로 이 빨간 부위가 되겠는데요. 이 빨간 부위의 이 편도가 바로 시각, 청각, 후각 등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를 받아들여서 위험하다고 느낄 경우 편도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바로 옆에 있는 자율신경계의 교감신경계 흥분을 통해서 교감신경계의 각종 증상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 증상들로는 교감신경계에 분포되어 있는 심장이 두근거리기도 하고, 또 폐가 호흡의 문제를 느끼기도 하고, 또 위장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고, 또 피로감, 또 혈압이 올라가기도 하고, 근육통 또는 각종 신체 감각의 변화 등을 일으키게 되고, 뇌에서는 기분의 변화, 두통, 과민함 등의 증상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불안장애를 설명하는 모델이 되겠는데요. 인간은 주변에서 일어나는 환경과를 통해서 지각하고 그 환경이 위험한지 아니 안정적인지 호의적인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평가를 하게 돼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반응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들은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대상들이 얼마나 두려운지 거기에 따라서 불안 증상들을 경험하게 되고, 그 불안 증상이 심하다면 학업이나 또는 자신의 업무에 지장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런 상태까지 도달한 경우를 우리는 불안장애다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불안장애의 종류는 대략 한 대여섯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생명을 위협한 사건들을 경험한 뒤에 그 사건과 관련되어 있는 기억을 자극하는 어떤 큐가 있는 경우에 다시 또 심한 불안 반응을 느끼게 되는 것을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또 반복적인 생각이나 이미지 또는 충동 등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걱정을 하는 경우를 강박장애, 높은 장소나 벌레, 번개, 피 같은 여러 가지 외적인 위험한 자극들에 대해서 과잉 반응을 벌이는 경우를 우리가 특정 공포증, 또 심한 불안 발작, 특정한 대상이 없지만 이유 없이 심한 불안 발작이 생기는 경우를 공황장애, 또 일상생활에 사소한 걱정들을 끊임없이 하는 경우, 그런 경우 우리가 범불안장애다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겠습니다. 이 장애들의 하나하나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한 불안 반응을 느끼게 되면 사람들은 자꾸 생각이 많아져서 걱정했던 생각을 또 하고 또 하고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 힘들어지게 되겠죠. 또 정신적으로 필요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기억력 장애도 생기게 되겠습니다. 또 두려워하는 장소나 상황들을 회피해서 자기가 운전을 싫어하거나 또는 비행기를 못 타거나 또는 수업 시간에 들어가는 게 두려워서 참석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학업에 지장이 생기게 되고 다양한 신체적 반응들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다양한 생각들은 인간에게 가장 기본적인 불안 반응이기도 하고 이것이 과도할 경우에는 어떤 병적인 수준에 이르는 경우들도 흔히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첫째, 공황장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공황장애라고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이는 이 공황 증상이 비행기를 탈 때 공항에서 잘 생기기 때문에 공황장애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만, 실제로는 공황, 매우 두렵고 놀란다라는 뜻의 한자어로 되어 있는 장애 이름이 되겠습니다. 이 공황장애는 특징적으로 특별히 그럴 만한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5분 내지 10분 내에 심한 불안 증상들을 경험하게 되겠고, 보통 30분 이내에 가라앉게 되는 것이 특징으로, 보통 이런 심장이 두근거리고 호흡곤란이 있고 땀이 나고 숨이 막히고 가슴이 통증이 생겨서 심장마비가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어지럼이 있어서 중풍이 생긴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열감, 미식거림 같은 것들 경험하게 되기 때문에 흔히들 응급실로 뛰어가시게 되는데, 응급실에 가시게 되면 불필요한 검사들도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이 증상들을 잘 이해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불필요한 의료비 지출을 줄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공황장애 원인은 과도한 스트레스가 반복되는 경우, 또 여러 가지 신체 질환 등으로 인해서 뇌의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 또 술을 과음한 다음 날 술이 깰 때 잘 생기게 되겠고요. 또 교통사고 같은 정신적 외상, 성적인 추행, 또는 원래 타고나기를 좀 예민하고 또 불안감성이 높은 분들이 공황장애가 잘 생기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강박장애가 되겠는데요. 강박장애라는 것은 내가 원하지 않는, 더 이상 떠오르길 원치 않는 그런 어떤 생각이나 또는 이미지 또는 충동들이 반복적으로 떠올라서 그것 때문에 정신적 고통을 당하는 것을 말하게 되겠는데요. 흔히들 COVID-19 시대처럼 뭔가 오염돼 있다는 느낌이 들 때 손을 씻는데, 강박장애 있는 분들은 손을 단지 씻는 정도가 아니라 손을 씻으면 30분, 또 샤워를 하면 2시간, 그래서 손이 다 부르틀 정도로 씻게 되는 경우들도 흔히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또 가스불, 전기, 창문 이런 것들을 반복 확인하게 되는데, 병적인 수준이라면은 그것을 서너 번 정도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많이 확인하는 경우들은 약간 병적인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뭔가 정리를 하더라도 꼭 줄을 맞춰서 뭔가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이제 불안해지는 것들을 말하고요. 또 어떤 숫자에 대한 집착이 있어서 세 번째마다 책상에 손을 대야 된다든지, 또는 7이라는 숫자가 나타나면은 그냥 불길하다고 해서 느낀다든지 하는 것. 그 외에 또 실제로보다 굉장히 흔한 문제가 저장 강박증이라 그래서 언젠가는 쓰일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버리지 못하는 것들을 말하죠. 예를 들어서 옷을 사면 절대 버리지 못하거나, 또는 신문지를 모으거나, 또는 논문을 복사한 것들을 필요 없어도 계속 모아두는 것들이 흔한 이제 저장 강박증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흔한 불안장애가 범불안장애입니다. 이 범불안장애의 범은 호랑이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 넓은 범자를 써서 매우 폭넓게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불안해한다는 뜻인데요. 바로 주된 증상들은 살다 보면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일들, 예를 들어서 혹시 내가 학교 가다 늦지 않았을까? 또는 친구에게 내가 한 말이 친구가 기분이 많이 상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친구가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나서 나에게 연락을 끊는 것은 아닐까? 등등 같이 소소한 걱정거리에 대해서 하루 종일 반복적으로 걱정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 범불안장애라고 합니다. 걱정과 근심이 과도하다 보니까 근육이 긴장 상태에 있다 보니까 통증도 잘 느끼고 또 정신적으로 소진이 돼서 집중력이 저하되고 짜증을 잘 느끼게 돼서 화를 잘 내기도 하고 또 항상 긴장돼 있다 보니까 잠을 잘 못 자고 안절부절 못하고 또 피로감을 많이 느끼게 되는 이런 것들이 적어도 몇 달 이상 지속이 된다면 아, 내가 좀 과도한 걱정을 하는 그런 범불안장애의 소인을 갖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또 학생들한테 흔할 수 있는 문제들은 사회공포증입니다. 이 공포증의 대상은 나이에 따라서 다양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렸을 때는 거미나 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매우 두려워할 수도 있겠고요. 또 놀이기구 같이 높은 곳에 올라가서 타는 것들을 두려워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나이가 먹으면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사회생활 속에서 생겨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가 있게 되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남들과 같이 식사를 할 때 내가 손이 많이 떨리는 것들을 상대방이 알지 않을까? 내가 너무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상대방이 알지는 않을까 해서 남들 앞에 식사를 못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게 되겠고요. 특히 남들 앞에서 연주하거나 발표를 할 때 그때 과도하게 긴장되고 또 목소리가 떨리고 또 너무 긴장한 모습들을 상대방이 알고 나를 비웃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많이 하겠고요. 또 친구들과 사교적인 모임에서 대화를 나누는데 내가 유머를 발휘하지 못하거나 적절히 잘 대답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이거에 대한 공포심이 있어서 실제로 남들과 식사하거나 발표하거나 남들과 어울리는 데 지장이 있는 경우에 우리가 사회공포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공포증들은 대부분 이제 과도한 생각들이어서 실제로 남들이 나를 비웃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지만 실제 그 상황 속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확인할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은 잘 인식하지 못하거나 남들도 뭐 그런 사람들 흔히 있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비해서 본인들은 매우 수치스러워서 다시는 그 상황에 노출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회피 증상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그런 불안장애가 되겠습니다. 그럼 불안장애에 대한 치료는 어떻게 될까요? 치료제들이, 안정제 같은 약제들이 뭐 치매를 일으키거나 또는 치료를 받게 되면은 나중에 취업하거나 또는 뭔가 권리, 자격증을 취득할 때 제한이 생긴다고 믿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실제로는 개인정보보호법의 강화로 인하여 사실 제 환자분 중에 한 분도 바로 정신과 질환의 치료 때문에 그 불이익을 받은 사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보통 불안장애에서는 예전엔 벤조다이아제핀계 항불안제들을 많이 썼지만 지금은 항우울제로 개발된 세로토닌 관련되어 있는 약제들이 불안장애에 폭넓게 사용이 됩니다. 특히 공황장애, 강박장애, 사회공포증 이런데 프로작, 팍실, 렉사프로, 졸로프트 같은 그런 항우울제들이 많은 임상실험을 통해서 뚜렷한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현재는 가장 1차 치료제로서 이런 약들이 많이 사용되게 되겠고요. 또 사회공포증 같은 경우는 이제 떨림이 심하기 때문에 베타 차단제라고 해서 고혈압약으로 나온 약들이 떨림 방지제로 사용돼서 신문지에 가끔 나오는 음악 과외 선생님이 독일에서 갖고 온 특효약이라고 하면서 비싸게 팔았다는 약제들이 바로 이제 beta blocker, 보통 한 100원 이하의 약가를 보이는 약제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보통 치료 반응은 4주나 8주 정도 후에 이 세로토닌 신경계가 안정이 됐을 때 그때 호전 반응을 보이게 되겠고요. 치료 기간은 한 6개월 정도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심리치료들이 사용될 수 있겠는데요. 인지치료나 행동치료법에 대해서는 다른 강의 시간, 특히 스트레스 치료에 관한 시간에서 자세하게 다룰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내용들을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불안장애로 한정해서 본다면 이 생활습관도 불안장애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특히 술을 마신다면 가능하면 적은 양, 저는 맥주를 마신다면 맥주 한두 잔 정도, 그리고 카페인은 안 먹으면 더 좋지만 꼭 먹어야 된다면은 오전에 한 잔 정도, 원샷이나 투샷 이내의 범위에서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안장애에서 중요한 것들은 이제 반추하는 습관. 반추라는 것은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들을 말을 하죠. 그래서 보통 인간들은 뇌의 설계가 생존에 도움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반복적으로 생각을 해서 그 일을 다시 경험하지 않도록, 또 그런 일이 생긴다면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인간이 설계가 되어 있는 것들이 바로 이 반추 습관이 되겠는데요. 때때로 불안장애를 앓고 있는 분들은 이런 반추 습관이 과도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몇 번 생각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해결책을 생각해보고 해결책이 없으면 그냥 넘기고 참고 지나가야 되는데, 그냥 참고 넘어갈 상황에서조차도 반복적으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그걸로 인하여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분도 우울해지고 자존감도 낮아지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바로 불안장애로 발전할 그런 고위험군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생각을 중단하는 습관을 키우셔야겠습니다. 그 외에도 규칙적인 이완하는 운동들, 저는 호흡법 또는 명상 또는 국선도 같은 운동들을 권하고 싶은데요. 그런 이런 규칙적인 운동을 생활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불안장애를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불안장애 생겼다 하더라도 쉽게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불안은 행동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증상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극장을 갈 거냐 말 거냐 또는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이냐 할 때에 불안을 잘 느끼는 사람들은 어떤 결정을 할 때 매우 거부감을 느끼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과도한 불안감을 느껴서 결정에 어려움을 느끼고 또 상대방에 맞춰서 flexible한 그런 대응을 할 수 없다면 그것만으로도 인간관계에 많은 악영향을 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특히 불안장애는 정신장애 중에서 가장 흔한 장애, 공포증 또는 공황장애, 범불안장애 이런 것들은 매우 흔한 정신질환이 되겠고요. 특히 10대나 20대에 발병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대학생들한테서 흔히 생길 수 있는 정신건강 문제가 되겠습니다. 또 이 불안장애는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또 나한테 나타나는 불안의 증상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생각과 습관을 교정을 통해서 극복이 충분히 가능한 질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안장애를 경험하고 있다면 여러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는 것만으로도 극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